어, 여긴, 여긴 어디죠? 와! 우와, 랄라! 자, 모두 오른손 네 번째 손가락 한마디 걸고 배신하지 않겠다고 해. 창고 옆 건물로 오셈. 거기 배신하고. 어이, 총, 총! 오! 나루토, 우리가 죽였네. <laughs> 님배다. 여기있다, 여기있다! 아니야! 오, 핵은 뭐야? 오, 잠깐만, 그럼 루아는? 루아 없다! 시청자 왜 죽었어? 여러분들, 저밖에 안 남았습니다. 잘 곳을 찾아. 저격수, 저격수, 저격수! 이 우방이랑 같이 있을걸? 괜히 배신하겠다고 나섰다가.